그것은 믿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 언제고 죽이겠다고, 죽여버리고 말겠다고.
병아리들에게 당한 죽음의 공포, 피를 말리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혼자 얼마나 그냥 시달렸는지.
시어머니의 죽음, 그리고 그 후 순덕 씨에게 닥쳐온 일들, 그것은 정말 원혼의 저주였던 것일까요? 지금으로부터 이십이 년 전 초파일 날의 일이었습니다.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백인수 씨의 어머니는 며칠 전부터 마음속으로 준비해온 일을 벌이고야 말았습니다.
엄니! 엄니! 아유, 엄니! 엄니! 엄니!
방문을 열으니까 방문이 안 열려요. 안으로 잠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발로 차고 이제 그 문을 부시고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벌써 약을 자신 거예요.
도대체 인수 씨의 어머니는 왜 자살을 했던 것일까요?
아유, 어머니도 드세요.
아이고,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너 먹는 거 보는 게 더 배부르단께.
<laughs>
아이고, 자자,
자식이 없던 큰 집으로 양자를 갔던 인수 씨. 어머닌 양아들 인수 씨에게 단 한 번도 식은 밥을 먹이지 않았을 만큼 지극한 정성을 쏟으셨다고 합니다.
많이 먹어야 형.
그런데 어머니와 인수 씨 사이에 틈이 생긴 것은 며느리 순덕 씨가 들어오고부터였습니다.
어디 가는겨? 아, 누가 교회 가리야? 시어미 말이 말 같지 않드냐? 이리 내요.
언니!
내요.
안 돼요, 언니! 이거 안 돼요!
이리 내요.
언니, 안 돼요!
그랑께 내는 친정으로 하는 게 낫겠다.
언니!
한 집안에 종교가 둘이면은 집안이 망하는 것이요.
아, 언니!
응?
교회 쫓겨다닌다고 며느리 서먹는 시험시가 어딨다요?
그래야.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와 기독교 신자였던 며느리. 종교로 시작된 갈등은 해결의 방법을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쯤 후 초파일.
정, 네가 살고 잡으면 그 샥시 델보다 살거라.
<laughs> 엄니, 고마워요.
그치만 나가 걔를 며느리로 인정하는 건 아니여. 걔는 걔고 난 나대로 살든게.
참말로 혀도 너무하시네요. 이왕 허락하시고 어찌 그런다요?
샥시가 중하지. 애미가 안 중요나 이간디.
아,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신다요? 아이고, 엄니도 나 같은 아들 열만 낳을 걸 그러셨네. 그럼 그렇게 말 안 하셨을 거구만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았던 아들에게 배반당했다는 절망감. 어머니가 자살을 했던 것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동네 어른들은 며느리를 다시 데려와 살라는 어머니의 마지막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신부 재배.
그래서 인수 씨는 가난 때문에 미루었던 결혼식을 장례식장에서 물 한 그릇 떠놓은 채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부터 이 집엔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기르던 병아리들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날 함께 샀던 옆집 병아리들은 큰 닭이 됐지만 어머니의 병아리는 도무지 크지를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로 이제 그렇게 하고 난 뒤로는 병아리가 크질 않는 거예요. 이게 옆집 닭은 이제 개월수가 되니까 이제 다 둥어리가 이제 아주 이제 닭 모양새가 다 돼가지고 이제 알을 낳고 다 그럴 정도가 돼버렸는데, 아 요만해가지고 꼭 주먹만 해가지고 꼭 크지도 않고 요만해가지고.
이상한 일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병아리들이 무서운 살기를 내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아리들은 순덕 씨를 노려보며 소리까지 질렀다고 합니다.
죽여버리겠어. 내 인간 죽여버리고 말 거야.
그날부터 병아리들은 계속 순덕 씨를 괴롭히기 시작했고 순덕 씨는 병아리가 두려워서 마당에도 나가지 못한 채 방 안에서만 생활을 하게 됩니다.
병아리가 문을 열으면은 막 짜려보는 거예요. 너는 언제고 죽이겠다고 기필코 죽여버리고 말겠대요. 그러면서 예, 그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말을 해요?
순덕 씨에게 그것은 더 이상 병아리가 아니었습니다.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그 소리는 온종일 쉬지 않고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밤만 되면 순덕 씨는 더 무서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닭장에서 얼굴 없는 여자의 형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형상은 도무지 얼굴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순덕 씨는 엄청난 공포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꼼짝할 수 없이 옥죄어오는 그 무서운 모습은 밤마다 순덕 씨를 괴롭혔습니다.
죽여버리겠어. 죽일 거야. 죽일
목 없는 막 사람이 여자예요. 여자 형상인데 치마저고를 입고 하얀 버선을 신었어요. 그런데 목이 없어요.
목이 이상은 없고요.
예, 예.
얼굴이 없고.
목이 없, 없는 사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방으로.
꿈의 말입니까, 실제?
실제 들어오는 거예요. 방에 앉아 있으면은.
어...
와가지고 막 가슴을 누르고 앉아가지고 닭 깃털로 막 온몸을 막 다 쑤셔대는 거예요, 막.
말을 이렇게 선뜻선뜻 올라 찐단 게 그렇게 변단 게 어린 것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순덕 씨의 말을 믿지 않던 인수 씨도 순덕 씨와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 한쪽으로 전부 저 구석에 가서 전부 모여 있어가지고 한 삼십 마리 드는 놈 눈동자가 전부 이렇게 쏘아보는 거예요. 무심적에 그냥 깜짝 놀라면서 제가 이제 아, 이놈 다, 다, 다 없애버려야 할란가 보다. 이제
이걸 다 죽여버릴 거야.
인수 씨는 서른 마리의 병아리를 모두 없애버리게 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석 달 만의 일이었습니다. 병아리를 없애버렸지만 시름시름 앓던 순덕 씨의 병은 차도가 없었습니다.
여보, 나, 나 무서워서 도저히 못 살겠슈.
얼굴이 봐줄 수가 없어요. 얼굴이 반쪽이 돼버렸더라고요. 뭐 팔뚝을 만져봐도 그냥 살집이, 살집도 없고.
하도 몸이 아프고 이렇게 이제 무섭고 그래가지고 이사를 이리로 이사를 갔었어요.
네.
군산시 임피면 그곳엔 당시의 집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병아리들 키우던 자리가 어딥니까?
여기죠. 근데 이제 그 안방에 이렇게 똥문이 옛날 문이 있잖아요.
이십 년 세월이 흘렀건만 두 사람에겐 지금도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있었죠. 그전에는 원망을 많이 했어요, 사실. 원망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갈수록 어머님이 살아계셨을 때 오죽이나 에, 자식에 대한 그 그리움이 거시겠으면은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는 그 마음이 지금도 참 생각하면은 참 마음이 아프고.
제사 돌아오면은 어쩌다 꿈에 한 번씩 보이시거든요, 어머님이. 근데 그날은 참 좋아요.
모든 것이 지극한 어머니의 사랑 때문이었음을 뒤늦게야 깨달았다는 인수 씨와 순덕 씨. 그러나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아픈 기억은 평생도록 지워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